비염은 눈, 코, 그리고 목의 염증으로 인해 발생하는 만성 질환으로 증상은 비염 환자들에게 정말 불편함을 주곤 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비염 증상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첫 번째, 비염에 좋은 음식으로는 생선이 있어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염증을 줄이고 면역 기능을 강화시켜 줄 수 있어요. 연어, 고등어, 갈치 등을 섭취해 보세요. 두 번째, 생강은 비염 증상을 완화해 주는 데 효과적이에요. 생강에 함유된 생강로는 면역 기능을 강화시켜주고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차나 요리에 활용해 보세요. 세 번째로는 파인애플이요. 파인애플에 함유된 피로 염소화 효소는 비염 증상을 완화해 줄 뿐만 아니라 콧물과 코막힘을 호흡을 도와줄 수 있답니다. 네 번째로는 양파와 마늘이요. 양파와 마늘은 염증을 줄이는 성분이 풍부해요. 먹기 싫은 사람들이 많겠지만 양파와 마늘을 음식에 활용하여 즐겁게 섭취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열매들이에요. 여러 비타민과 항산화제가 풍부한 과일들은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줄여줄 수 있어요. 석류, 블루베리, 오렌지 등 다양한 과일을 즐겨보세요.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을 섭취하면 비염 증상을 완화시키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생선의 오메가-3, 생강, 파인애플의 피로 염소화 효소, 양파와 마늘의 염증 완화 성분, 그리고 다양한 열매들이 비염 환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건강한 식습관으로 비염 증상을 관리하고 더 쾌적한 삶을 살아보세요.